저기 좀 봐! 노, 노라 혼자 있는 거 맞지? 근데 누구랑 대화 중인 거야? 봐, 웃었어! 헐, 무서워. 에? 너도 저랬다고? 환각이 보이는 거야? 아니면 진짜로 상상 속 친구가 놀아주는 거야? 환각이라. 아, 그게 상상으로 만들어낸 친구구나. 네 상상 속 친구는 어떻게 생겼어? 보여줘. 설마 상상 속 친구는 어른이 되면 없어지는 거야? 아, 한번 보고 싶었는데. 참, 네 오빠도 그런 친구 있어? 그렇구나. 하긴 엄청 편하긴 하겠다. 리월에서 온 카드 게임 알아? 원래 네 명이 하는 건데 너희는 둘이서도 할 수 있겠다.
여행자, 너희도 여기 있었구나. 이런 우연이.
각설이, 또 너야?
<laughs> 리사가 최근에 재미있는 걸 만들었대서.
리사가 재미있다고 한 거라니 무서워.
아, 숙녀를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. 이 재미있는 걸 만들려고 리사는 수메르까지 가서 위험한 재료를 구해왔다고.
방금 위험이라고 했지?
맞아. 모노클처럼 생겼지만 탐지기야. 안타깝게도 리사는 직접 사용할 수가 없어서 대신 실험도 해줄 겸 가지고 놀려고 빌렸어.
에? 리사는 왜 사용할 수가 없는데?
음, 자유로운 동심이 부족해서라고 해야 하나? 아님 다른 이유 때문이라고 해야 하나? 다음에 너희가 직접 물어봐. 그럼 알게 될 거야.
그럼 넌 이 녀석의 상상 속 친구가 어떻게 생겼는지 볼 수 있겠네? 빨리 나한테도 말해줘.
음, 그건 비밀. 어쨌든 너한테 줬으니까 이걸로 노라의 상상 속 친구를 봐봐.
어때? 어떠냐고? 보여?
역시 네가 끼면 볼 수 있구나.
미워. 나도 보고 싶다고. 그치만 나한텐 너무 커. 너만 믿을게. 다른 사람들의 상상 속 친구는 어떤 모습인지 보러 가자. 꽃집의 플로라는 하늘하늘한 느낌을 주는 아이야. 플로라도 상상 속 친구가 있을까?